감독님, 4연승입니다. <laughs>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2020 K4 리그 다음 주 6월 20일 우리 FC 남동의 홈 경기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선수 너무 고생했는데 잘 견뎌줬고 선수들 너무 고생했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6월 20일 토요일 오후 5시 이곳 우리 남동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원 축구장에서 우리 부천시민 축구단과의 경기가 오후 5시부터 있습니다. 다음 주 6월 20일도 여러분들 힘찬 함성으로 FC 남동의 5연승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얼마나 받는 거야?
오늘 함께 해주신 선수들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모든 경기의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밖에서 너가 받는 거 아니냐?
자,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일단 뭐 생각지도 못한 MOM 받아가지고 좀 기분이 좋아요.
오늘 힘들었어요, 경기?
네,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뭐 팀원들이 워낙 많이 도와줘갖고 편히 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첫 골 넣었을 때 느낌.
좀 길고 긴 터널을 뚫었다고 생각해야 되나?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4연승 축하드려요. 예, 오늘 그리고 맛있는 또 저녁 식사 준비됐으니까 음식 잘 드시고 화이팅 합시다. 예, 수고했습니다. 예.
준호야, 우리 구 의장님한테 한번 인사.
안녕하세요. 남동구의 의장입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경기 잘 봤습니다. 아무튼 우리 남동구 FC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거기서 한 3골 정도.
부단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4연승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우리 선수들이 오늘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아주 훌륭한 경기를 치렀습니다. 아, 신생팀인데 이렇게 4연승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모든 선수가 혼연일체돼서 의기투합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 5연승을 달리기 위해서 우리 선수들 몸 잘 갖추고 다음 5연승이 기대됩니다. 우리 FC 남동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렇게 남동구의 구민축구단의 경기를 보셨는데 처음 보셨죠?
예. 예, 예.
어떠세요? 이렇게 또 승리를 했는데 4연승이고 그런데. 예.
예, 아니, 저도 이제 이게 현장에 와서 이게 보니까 이게 실감이 나고, 또 우리 남동구 축구단이 너무 잘해서 자랑스럽습니다. 아무튼 우리 남동구를 또 이렇게 자랑스럽게 또 알려줄 수 있는 그런 큰 기회가 돼서 저희 남동구 의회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선수들한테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예, 우리 남동 FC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조엘, Congratulations.
Thank you.
How about today game?
Very good, very happy.
Yeah, first goal in the shooting for you.
First goal, yes.
Yeah, how about feel in the shoot?
Very excited.
<laughs> Okay.
Okay, thank you.
Yeah. 예, 축하합니다. 고생했어요. <laughs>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문준호 선수 축하드립니다.
들어가자. 감사합니다.
예, 4연승 오늘.
우성아 일로와. 우성아 같이 하자. 우성아 일로와 빨리.
그래. 자, 오늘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빨리 우성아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네.
우리 전현성 선수 축하합니다. 자, 오늘 어땠어요? 경기?
오늘 진짜 너무 그러니까 초반에 골이 좀 빨리 터져서 괜찮았는데 좀 더 넣으려고 저희가 좀 하고 더 열심히 했으면 좀 더 편하고 좀 더 저희가 힘든 경기가 아니라 좀 쉬운 경기가 됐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전우 선수 오늘 이렇게 헤딩 많이 했는데 괜찮습니까?
네.
어때요 오늘 경기 어땠어요? 느낌?
준영이 너무 열심히 안 뛰어가지고 못 뛴다고 하는데 말로만 그러고 오늘 준영이가 별로였어.
다음부터 안 뛸게 그러면. <laughs> 다음부터 안 뛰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어머님이세요?
아니요, 여자친구 어머니.
아, 여친구 어머니 안녕하세요.
둘 다
네.
예.
미인이시죠?
늘 걱정하죠?
어.
경기 뛸 때마다 그냥 넘어져가지고 또 못 일어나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 여기 오늘 좀 경기는 처음 와서 봤거든요.
네.
근데 야, 나는 이런 걸
너무 잘하는데요?
예.
좋아하니까 같이 막 쓰냐고.
저 아까 감동이었어요. 페널티를 두 번씩이나
두 번씩이나 한 거.
그러니까.
아까 두 번씩 잡았다고 해서 대단한 거야.
막는다는 건,
나 완전 눈물 났어.
아니, 국민아 완전히 그것은
너무 멋있어서.
저도 저 위에서 눈물 났습니다.
생명 걸고, 야, 생명 걸고서 하는 거야.
그쵸? 저 눈물 났어요.
그 목숨 걸고 완전히 목숨 걸고 지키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한 골 넣었다 다 이렇게 하는 거야.
네.
두 골 넣었다 이렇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런다. 어디 스카우트에 갈 사람이랑 다 그러더라.
네.
아멘 아멘 그러다.
맞죠?
내가 멋져 너무 애썼어.
우리 송현민 선수 어때요?
고생했어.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멋있죠.
어머니.
믿음하고 아주 앞으로 아주 엄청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따가 넘어가서 전화할게요.
우리 먼저 간다.
네, 어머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래, 썼어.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네.
밥 먹어 여기서? 그래, 그걸 해야지. 또 해야지. 그래. 응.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가, 들어가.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인터뷰 하나 해주세요.
네.
네. 자, 오늘 굉장히 좀 힘든 경기였을 것 같은데 또 너무 선방을 해줘가지고 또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네. 좀 힘들었어요. 이제 점점 이제 더 날씨 더워지고 그다음에 동생들이 앞에서 열심히 뛰어주는데 아까도 열심히 막아서 그냥 끝냈어야 됐는데 그걸 못해가지고 미안한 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후반전에 열심히 해보자 어떤 그런 기도들이 조금 통해가지고 좋은 활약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후반전 위기가 있었는데 페널티를 두 번씩이나 그렇게 했는데 어땠어요 그때?
네. 조금 좀 많이 당황도 했죠. 근데 여기서 무너지면 팀이 진짜 무너질 것 같아가지고 한번 걸어보자. 열심히 노력한 거는 배신하지 않으니까 믿었던 게 아마 좋은 결과로 나오지 않았을까. 네.
어땠어요? 딱 막았을 때 느낌, 기분.
너무 좋았어요. 진짜 엄청 오랜만에 막아서. 근데 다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게 다 감독님께서 믿어주셨던 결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몸 관리 잘하세요.
네.
넘어질 때마다 걱정스러워. 못 일어나서.
다들 너무 공격적으로 다가서 네, 조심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그냥 두 번씩이나 못 일어나가지고 얼마나 마음 졸였는지 몰라.
알겠습니다.